다시 어두운 상황이 또 도래했습니다. 신발이, 야, 신발이 어떻게 똑같은 쪽으로 두 개냐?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그 왜 선택됐어? 잠깐만, 뭐 있어? 아무것도 없어. 이봐, 신발이 갓, 왼, 왼, 왼쪽 발이잖아, 둘 다. 장난해? 삐꾸야? 유치원생도 아니고. 잠깐, 잠깐, 잠깐. 방금, 방금 에임 생겼었는데? 아, 불. 저거는. 어, 이것도 안 하던 짓 하냐, 왜? 리모컨. 핸드폰이구나. 야, 뭐야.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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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렇지도 않은데? 음, 일단은 열리는 거 확인. 그 다음은 점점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내가 그렇게, 어, 호락호락한 사람이야. 뭐 특별히 뭐 선, 선택이 되거나 문 외에는 뭐 그런 건 없어. 잠깐, 저쪽은 이쪽, 이쪽? 이쪽 먼저 들어갔나? 있어봐. 여기지? 여기로 왔지? 여기가 화장실이고. 으차! 무서우니까? 어우, 지하실로 가는 거야. 어우, 잠깐만, 잠깐만. 어우, 씨. 이건 뭐야?
아홉 시 오십구 분. 슬픔. 할머니가 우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이쪽 방? 아, 망치가 필요하대요. 망치 지하실에서 가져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서랍들을 보여준 거군. 망치 때문에. 어? 이쪽에도 만약 문이 있었잖아. 칼은 안 되겠니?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망치? 망치, 망치. 뭐. 어? 야, 이, 웬일로 이런 것도 열리냐? 여긴 없고. 내려가야 돼. 여기 있다. 보너스로 톱까지. 안 되는. 저기 아닌가? 어? 잠깐만. 쪽지가 아까도 있었나? 깨진 접시를 치우세요. 깨진 접시를, 접시를 치우세요. 침대 밑에 부엌칼을 숨기세요. 휴대전화에서 모든 이메일을 확인하세요. 지하실에서 망치를 잡고 문에 나무 판자를 박으세요. 모든 조명을 끄세요. 침대에 가세요. 깨진 접시를 치우세요. 침대 밑에 부엌칼을 숨기세요.
아, 이거. 그리고 부엌칼. 이거는 몇 개를 치우라고 얘기를 안 해줘. 아니, 어떻게 확인하는 거야? 이메일, 이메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확인하는 거냐고, 이씨. 켜져야지 뭘 확인을 하지. 어? 돌아가네? 어? 어, 마우스를 움직이니까 돌아가네요. 야야야. 아니, 아무튼. 뭐라고? 쪽지에 다시 한번. 접시를 치우고 깨진 접시가, 아, 두 개, 두 개 치웠으니까 뭐 맞겠지. 침대 밑에 부엌칼을 숨기고 휴대전화에서 모든 이메일을 확인하고 지하실에서 망치를 잡고 문에 나무 판자를 박으세요. 모든 조명을 끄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침대에 가세요. 이거 깨진 접시는 치웠고, 어, 침대 밑에 부엌칼을 숨기고 바리케이트 만들기. 누가 오나 보네. 그 다음에 핸드폰. 어, 이제, 이제 활성화가 되는군.
아니, 저기? Hello? 그게 아니라, 아니, 아, 나 참. 아니, 어떻게 돌려보냐고. 모든 걸 다 확인하려며. 다 확인한 건가? 네, 불 꺼. 문 닫고. 여기도 불 꺼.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화살표를 눌러도 뭐가 안 돼요. 모든 이메일을 확인을 하려며. 어떻게 확인하는 거야? 그거 하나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확인했으니까 뭐. 저건 어떻게 끄지? 아이씨. 얘는 어떻게 끄냐? 다 한 거 아니야? 아니, 아까도 오십구 분, 아홉 시 오십구 분이더만. 아직도 아홉 시 오십구 분이야. 시간도 안 가요.
이메일 확인하는 게 그게 다가 아닌가 본데. 더 있는 모양인데. 무서우니까 일단 불을 다 켜, 다시. 아, 내가 여기 불을 안 껐나 보다. 그래서 그런가? 꺼봐, 일단. 내가 한 군데 안 가, 안 갔는데 거기 가보고 꺼보자. 지하실. 아까 여기 안 열리는구나. 다시 읽어보면 휴대전화에서 모든 이메일을 확인하세요 라고 돼 있는데, 지하실에 망치를 잡고 문을 한번 가져보세요. 모든 조명을 끄세요. 침대에 가세요. 근데 내가 이쪽을 안 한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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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지. 이쪽을 어 저건 못 끄나? 여긴 불 끄는 기능이 없어요. 아, 요걸로 끄는 거구나. 이렇게 껐고, 또 여기도 껐고, 그럼 다 껐지. 그리고 이 방 껐고, 여기도 껐고, 그럼 다 끈 거 아닌가? 아, 여기 이쪽 복도 이렇게 끄고 다 껐어.
끝난 거 아니야? 아닌가? 아, 다시 열어. 다시 켜. 뭘 빠뜨렸나? 다 했잖아. 아니, 뭐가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모르겠다고. 아이씨. 힌트 볼게요. 힌트 안 나오네. 이렇게 안 나오나? 힌트 안 나오는데? 주방은 왜 계속 켜있지? 줘봐. 아, 이게 끈 건가? 키면 이거, 이거고. 여긴 불 어떻게 켜? 여기 지하실은 꺼도 되고. 뭐 쉽게 풀린다 했더니만 뭔가 잘 안 풀리네요.
순서대로 해. 아니, 그냥 하면 되지, 뭐. 하라는 대로. 어쨌든 다 껐잖아. 휴대폰은 왜 자꾸 저기 불 켜 있는 거야? 다 했는데? 얘는 어떻게 끄는지 몰라. 음? 안 꺼져. 쟤 끄는 게 따로 있나? 아, 이것도 꺼야 되나? 손전등? 뭐야. 아, 여기서 삼 분을 기다려보는 거야. 삼 분 후에 힌트가 나오니까 한번 지켜봅시다. 한 곳에서 삼 분을 머무르면 힌트가 나온다 그랬으니까 아직 뭐 힌트는 안 나오고요. 이것도 끌까?
휴대폰 메시지를 다 확인 못한 것 같은데 하나만 확인하면 되나? 휴대폰이 안 꺼진 상태로 있었거든? 안 꺼지는데 어떻게 해? 끄는 방법을 모르는데. 일기 버튼을 눌러서 했어야 되나? 힌트. 힌트 없어. 아, 나 진짜. 어? 불이 안 켜져. 진짜 불이 안 켜져. 문을 열어놔야 되나? 어디로 가야 돼? 내가 봤을 땐 여기야. 아니네? 내가 여기서 내 방에서 나왔잖아. 하... 화장실이고. 선택도 안 돼 이제 아무것도.
된다. 휴대폰 메시지를 다 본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무튼 다시 방으로 갑시다. 뭔 일이 있겠지, 이러고 있으면. 침대로 가세요라 그랬지. 아. <laughs>